안녕하세요. 지금은 엄청 엄청 오랜만에 신촌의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신촌에 거의 6개월 만에 가고 친구들 만나러는 거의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는 그렇게 안 춥고요. 근데 중간에 9시에 회의가 있어가지고 카페 가서 회의하고 다시 노는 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너가 보이는 거야?
이렇게.
아, 근데 좀
그치? 친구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5명이 모였어요.
자동으로 뭘 해줘 그러는 거야?
아, 안 해줘.
친한 친구 아닌가요?
아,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만났던 친구들 중에 제일 친한 애들이에요.
우리 엄마가 보면 안 될 텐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아, 그거를 다 찍질 않아. 그냥 먹을 때만 한 번 찍고.
아, 근데 되게 편하다. 완전 이런 카메라가 아니잖아.
네, 오랜만에 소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로 없어.
저는 원래 제로 소주를 좋아하는데요. 여기 제로 강경 제로 안 먹는 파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강제로 그냥 소주를 먹어야 합니다.
강제야.
니네들이 딱 이제 지나가는 거야, 머릿속에.
아니, 뭘 또 그렇게까지.
안녕하세요. 카페에 내려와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발표인데 한 달 수업하는 계절학기인데 내일만 마지막 수업을 대면으로 강의실에 가가지고 발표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같이 수업 듣는 사람들을 내일 처음 보고 발표하고 종강하는 이상한 시스템입니다. 햄 치즈 샌드위치입니다.
아니거든. 잠봉베르라고 하거든.
잠봉베르 샌드위치입니다.
그랬지? 근데 햄치즈도 맞는 말이긴 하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절학기 마지막 수업이어가지고 처음으로 대면 수업을 하고 오늘 발표를 하는 날입니다. 항상 줌으로 했었어가지고 수업 같이 듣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처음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좀 긴장이 되는데 다녀와 보겠습니다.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맞아.
진짜 배고파. <laughs> 그니까 여기 좋다. 뭔가 사람들 시간 맞춰서 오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은 느낌? 다 회사 끝나고 오려면은.
외국에서 비롯됐대.
헐, 그러네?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크고 대전이랑 다르게 이렇게 재밌는 것도 많아.
네, 그 다음에
확대 어떻게 해요, 확대?
이렇게 이걸로. 안녕하세요. 저는 3조 팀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김희재입니다. 저희 발표 제목은 우선 환율 기준을 수립하는 데는 한국은행과 세계은행 데이터를 활용했고요. 그리고 핵심 변수와 지표 그리고 지표를 선택한 이유를 간단한 가설이랑 같이 적어보았습니다. 네, 요 페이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모델링 파트인데요. 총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구성을 했습니다. 마치 단일 변수로는 직접적으로 환율을 설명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예시로 무역수지 비율은 에너지 변수와 강하게 연관된 변수로 에너지 가격 변동이 무역수지 비율을 통해서 환율에 영향을 미쳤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최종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환율이 하락하고 원화가 강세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12개월 후 환율 변화율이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아래 유럽은 금리를 5% 인상한 반면 우리나라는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금리 차이가 축소되면서 자본 유출로 원화 약세가 예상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글씨가 일단 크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나이가